안녕하세요. 나무를 품다입니다. 지난주 토요일부터 가구제작기능사 삼 회차 실기시험이 시작됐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준비하신 분들 좋은 결과 있길 응원드립니다. 오늘은 시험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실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첫 번째 할 수 있는 실수가 바로 재단 실수입니다. 다른 실수들 같은 경우는 개선의 여지가 있지만 재단 실수는 오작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시험장에서 지급되는 재료를 보게 되면 전체 재료를 지급하고 첫 번째 재단은 상판과 하판 그리고 양측판을 먼저 재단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때 내가 앞 순서라고 해서 바로 재단기에 가서 재단을 하기보다는 부재에 잘라야 되는 치수를 표시해 준다면 아무래도 재단을 할 때 안정적으로 재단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직접 재단은 해보지 않고 재단 순서 및 방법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하판의 치수는 동일하며 그리고 양측판의 치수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부재를 받게 되면 상태를 확인하시고 재단을 하러 가기 전에 치수를 표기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상하판은 지급되는 재료의 치수는 삼백오십 밀리미터 그리고 폭은 이백칠십 밀리미터로 지급이 됩니다. 하지만 저희가 사용해야 되는 재료의 치수는 삼백이십이 되고요. 그리고 폭은 이백육십이 됩니다. 이때 숫자를 적는 방향은 내가 재단하는 방향과 맞춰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되면 숫자를 정방향으로 놓고 재단을 하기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실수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측판입니다. 측판 부재는 사백팔십에 이백칠십 사이즈로 제공이 됩니다. 하지만 저희가 사용해야 되는 치수는 길이가 사백오십 그리고 폭이 이백육십입니다. 방향에 맞게 치수를 표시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재단 순서입니다. 재단은 상하판을 먼저 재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래도 내가 평소에 사용하던 기계와 시험장의 기계가 다르기 때문에 길이가 더 긴 측판보다는 좀 더 길이가 짧은 부재로 재단을 하면서 기계의 특성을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재단은 길이 방향을 먼저 재단을 하기 때문에 상판, 하판, 측판 순으로 놔주시면 되고요. 먼저 상판 길이 삼백이십 밀리미터를 잘라야 되기 때문에 삼백이십에 맞춰주고 저희는 자세를 보여드려야 되니까 좀 더 넓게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가지고 오셔서 상판 길이를 먼저 잘라주게 됩니다.
그리고 길이 치수가 같은 하판의 길이를 잘라주게 됩니다. 상하판의 길이가 모두 잘라지게 되면 바로 폭을 자르는 것이 아니라 잠깐 대기를 시키고 그 다음에 측판의 길이인 사백오십을 먼저 맞춰줍니다. 그리고 시동을 켜시고 측판의 한쪽 길이를 먼저 잘라주고 다른 측판의 길이를 이어서 잘라줍니다. 그러고 나면 양측판과 상판의 길이가 모두 잘리게 됩니다. 그러면 방향을 바꿔서 상판과 양측판 두 개의 폭을 먼저 자르게 됩니다. 폭은 이백육십으로 잘라야 되기 때문에 치수에 십을 맞춰주고 상판부터 밀어주게 됩니다. 시동은 끄지 않고 세 개를 연달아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마지막 하판의 폭을 잘라주는데요. 상판과 하판은 길이는 삼백이십으로 동일하지만 폭은 아래판의 경우 문이 십팔 밀리미터 들어가기 때문에 폭은 이백사십이 밀리미터로 잘라줍니다. 이백사십이 밀리미터로 맞춘 다음에 그대로 잘라주면 양측판과 상하판 부재를 안전하게 정해진 치수대로 자를 수 있게 됩니다. 시험장에 가면 긴장을 하다 보니까 그동안 내가 외웠던 치수도 헷갈려질 수 있고 또 기계를 잘못 세팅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먼저 내가 치수를 제대로 적었는지 제대로 못 적었는지를 체크하는 방법은 도면을 파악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도면에 있는 치수를 다시 한번 보시고, 어, 숫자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내가 치수를 잘못 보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을 합니다. 한 번만 잘못 밀어도 오작으로 가기 때문에 매우 치명적인 실수가 될 수 있는데요. 기계에 치수를 맞추고 재료를 갖다 댔을 때 평소보다 잘리는 양이 많아 보인다 이러면 바로 작업을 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치수를 봐주시면 됩니다. 또는 내가 앞 순서가 아니고 뒤쪽 순서라고 하면 자를 이용해서 잘라야 되는 삼백이십 밀리미터 지점에 연필선을 거놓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시험장에서 많은 실수가 발생하지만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실수, 재단 실수죠. 아직 시험을 보시기 전이라면 지금 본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무를 품다였습니다.